지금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에 가까운 때라서 그런지 말씀을 읽으면서 마치 성탄절에 말씀을 읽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실 그렇죠. 오늘 여기 말씀 가운데 기묘자라 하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우리가 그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이 땅에 하나님께서 한 아들을 주시는데 그 이름이 기묘자라 그럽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오늘 이 나타난 이 하나님의 사자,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네가 어찌 나에게 이름을 묻느냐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기묘자니라. 바로 이분이 예수님이라 이 말이죠. 하나님의 사자라. 이 당시는 우리 주님께서 아마 가끔씩 아브라함에게도 또 이렇게 아이가 없어서 고통받는 이 단지파의 한 부부에게도 우리 주님께서 오시곤 했던 모양입니다. 뭐 우리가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아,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늘 우리 인생의 그 고통 가운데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흔적을, 우리 주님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어두운 세상에 주님이 오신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어두워져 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사를 이렇게 뭐 헤아리면서 생각하진 않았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세워진 사사 가운데 열두 번째 사사가 이 삼손입니다. 그리고 열두 번째 사사가 마지막 사사입니다. 사사기도 이제 다 끝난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사사를 허락해 주시면서 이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심폐소생술을 그들에게 이렇게 해주신 것이죠. 다시 살리시고 다시 혼미해져 가지고 완전히 의식을 잃어가는 이 백성들을 또다시 사사를 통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깨워주시고, 또 너무 고통받아서 다른 족속들에게 그냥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또다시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그런 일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사사입니다. 그만큼 이 백성들이 하나님에게서 점차 점차 점점 더 의식을 잃어가는, 하나님에게서 점점 점점 더 멀어져 가는, 이제는 정말 숨도 제대로 쉴 수 없는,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고 고통을 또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블레셋에게 넘겨주었다. 그렇죠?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 말은 이제 그 백성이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블레셋 이방 족속들에게 팔 수밖에 없는, 넘겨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짖었다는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는 부르짖는 것조차 잊어버렸습니다. 이런 환난과 고난의 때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또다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과 소망마저도 그들은 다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한 가정을, 한 부부를 우리들에게 소개시켜 주시잖아요. 이 절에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었는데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한 가정의 문제를 얘기해 주는 것 같은데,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생명이 끊어진, 대가 끊어진, 아무 소망이 없는 이런 가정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모습이 되었다 하는 것을 마치 상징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도 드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들이 없습니다. 자녀가 없습니다. 대가 끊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부부에게는 그야말로 모든 소망이 다 끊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 소망이 없는 그런 나라, 그런 민족, 그런 상황 속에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이 가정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셨습니다. 삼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된다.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실 때에 요셉과 마리아에게 하셨던 그 말씀, 그렇게 예언하셨던 말씀, 그렇죠? 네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하면서 예언해 주셨던 그 말씀하고 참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이 가정에 아들을 허락합니다. 네가 잘 준비를 해라. 포도주와 독주와 이런 것들, 부정한 것들을 먹지 말고 네가 잘 준비해라. 마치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합니다. 이 남편이 그 말을 아내에게 듣고, 그래도 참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가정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가정에게 말씀으로 그렇게 나타나셨을까 했더니 그 남편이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그 시대에 마노아라고 하는 그 사람은, 또 이 부부는 자기에게 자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오늘 여기 말씀 보면 팔 절 말씀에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저 평범한 말 같지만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사사기 십삼 장의 말씀 가운데 기도한다는 말이 여기에서만 나타납니다. 아무도 기도하는 사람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것조차 이 백성들은 잃어버린 그런 시대에 아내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당신이 정말로 우리에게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면 다시 한번 오셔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말씀 보세요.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그래요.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마노아는 그 사람이 아마도 자기 아내와 자기에게 그냥 오신 뭐 선지자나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 뭐 이렇게 왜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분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오신 하나님의 사자라는 생각은 미처 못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노아가 이제 얘기를 다 듣고서 당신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에게 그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당신을 기억하며 당신을 존귀하게 내가 기억하겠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고 그렇게 묻잖아요. 그랬더니 그 여호와의 사자가 내 이름은 기묘자라. 예수님께서 그 가정에 오신 것입니다. 항상 주님은 이 세상에 소망이 사라졌을 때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다 배반하고 배신하고 잊어버리고 순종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고 다 떠나갈 때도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소망 없는 이 가정에 하나님은 기도하는 아버지 또 기도하는 그 어머니를 하나님 보셨습니다. 그래서 너희 가정에 내가 아들을 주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죠. 참 놀랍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지만은 아마도 그들이 지금까지 이 사사들을 통해서 그나마 그 어려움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평안을 누리는 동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던 그 모습, 그런 세태 가운데 자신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정말 자기 인생의 이 아픔을, 아픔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 이 부부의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가정의 귀한 아들 삼손을 허락하여 줍니다. 얼마나 큰 축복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언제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기쁨의 선물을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정말 이 세상에 우리의 삶 속에도 오히려 수많은 고난, 시련, 환난들이 있지만, 그러나 환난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보내어 주시는 이 모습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 우리의 이 결핍을, 우리의 이 고난과 시련을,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셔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말 이 가정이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 이 기묘자에 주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과 시련 중에 하나님을 만났던 이 가정처럼 말할 수 없는 그런 눈물 속에서 주님께서 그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하나님 참으로 우리 인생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한량없는 은혜로 부어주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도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비옵고 소원합니다. 이 마노아의 가정처럼 주님 우리 가정에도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약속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또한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귀한 그 약속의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주님 하나님께 기도하는 당신의 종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주님 절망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깨어서 기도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되는 귀한 당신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성탄절이 이제 며칠 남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